안녕하십니까. 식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참포도나무병원에서 신경과 진료를 보고 있는 신경과 전문의 홍성규라고 합니다. 신경과랑 신경외과는 말부터 조금 헷갈리죠. 이제 신경과랑 신경외과의 가장 큰 차이는 신경과에서는 수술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신경과 관련된 진료는 저희 신경과에서 보고 있고요. 주로 이제 신경과에서는 뇌, 그다음에 척수, 말초신경, 근육 이런 것들과 관련 있는 질환들을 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이제 두통, 어지러움, 그다음에 뇌졸중, 간질, 치매, 파킨슨병, 말초신경, 손저림, 발저림, 그다음에 자율신경계통의 질환들, 그리고 불면증 같은 수면 질환들을 보고 있습니다.
40대, 50대의 가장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가 뇌졸중인데요. 이제 뇌졸중이 정확히 어떤 거고 어떤 증상을 가리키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뇌졸중은 크게 이제 두 가지를 합쳐서 저희들이 뇌졸중이라고 부르는데요. 하나는 피가 터지는 뇌출혈하고요. 그다음에 혈관이 막혀서 뇌세포가 죽는 뇌경색을 두 개를 합쳐서 말을 뇌졸중이라는 말을 합니다. 뭐 예전 말로는 중풍이라는 얘기를 좀 쓰기도 했는데 정식 명칭은 뇌졸중이고 그중에 허혈성 뇌졸중이라고 해서 피가 막힌 부분이 뇌경색, 그다음에 출혈성 뇌졸중이라고 해서 피가 터진 부분이 뇌출혈입니다. 이 뇌졸중 중에 특히나 이제 허혈성 뇌졸중이라고 하는 뇌경색을 저희가 주로 보는데요. 뇌경색 같은 경우는 뇌로 가는 피가 막히면서 뇌세포가 죽으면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저희가 한쪽 팔다리가 마비가 되고 말이 어눌해지고 이런 증상들은 있지만 그 이외에도 뇌에 무수히 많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언어가 잘 안 된다든지 사물이 두 개로 겹쳐 보인다든지 어지럽다, 뭐 비틀거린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뇌로 가는 혈류량이 갑자기 막히게 되면 뇌에서는 즉각적으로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보통 1분 이내에는 뇌 신경세포가 손상이 시작을 하면서 좀 망가지긴 하지만 그래도 회복 가능합니다. 다시 피가 돌면. 근데 한 5분 정도가 지나가게 되면 뇌세포가 비가역적으로 변하게 되면서 뇌세포가 죽는 뇌경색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런 이제 세포 차원에서는 그렇게 진행을 하지만 한 1시간 정도 이상 지나가게 되면 뇌세포 뿐만 아니라 뇌 조직 자체가 망가지게 되면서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뇌경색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증상 발생 3시간 이내에 병원으로 오셔서 즉각적으로 치료를 하시면 후유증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다수의 연구에서 뇌졸중 발생률이 겨울철에 가장 높다고 하는데요. 겨울철에 뇌졸중 발생률이 높아지는 이유가 뭘까요?
네, 연구에 따르면은 계절적 영향이라고 그래서 이제 추운 날씨에 뇌졸중이 발생할 위험성이 높다고 돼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몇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추운 날씨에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혈관이 수축을 하면서 안 그래도 좁아져 있는 혈관이 수축하면서 더 좁아지면서 뇌 혈류량이 떨어지고 이러면서 뇌경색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추운 날씨에 노출이 되면 우리 몸 안에 있는 교감신경계가 발달을 하게 됩니다. 교감신경계가 올라가면 이 교감신경이 혈압 자극을 하고 그다음에 맥박수가 빨라지게 되는 그런 것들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렇게 되면서 뇌졸중이 잘 생길 수도 있고요. 부정맥이라도 이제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서 거기서 혈전이 더 잘 떨어지고, 이러면서 피가 좀 끈적끈적해지면서 점도가 높아지고 혈전 생성이 높아지게 돼서 뇌경색이 잘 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이 드신 분들이 겨울철에 좀 특히 조심해야 될 행동들이 있을까요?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일찍 깨시니까 밖에 새벽부터 나가시거나 새벽 운동을 즐기시거나 이럴 수가 있는데, 연세 드신 분들은 첫 번째로는 이제 너무 추운 날씨에 밖에 나가시게 되면 젊은 분들보다는 혈관 자체가 약하시거나 아니면 혈관에 질환들을 가지고 계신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추운 날씨에는 야외 활동을 좀 자제하신다든지, 그 다음에 너무 추운 날씨에는 운동을 좀 자제하시고, 운동을 하시더라도 아니면 야외 활동을 하시더라도 바깥에서 해가 많은 날, 온도가 좀 높을 때 야외 활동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연세 드신 분들 바깥에 추운 날씨에 밖에 나가시게 되면 넘어지거나 이런 낙상사고들의 위험성도 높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날씨에 밖에 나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지 말고 천천히 일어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혈압의 변동이 우리 몸에서 굉장히 취약하게 돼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벌떡벌떡 일어나시거나 그러면 혈압 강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혈압이 떨어지면서 뇌혈류량도 떨어지고 이로 인해서 뇌경색 같은 게 발생할 위험성이 좀 높죠. 그래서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항시 좀 조심해야 될 뇌졸중 전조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뇌졸중 같은 경우는 전조 증상이 없이 대부분 오는 걸로 돼 있어요. 다만 뇌졸중 증상이 왔다가 사라지는 그런 증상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일과성 뇌허혈 발작이라고 하는데, 위험성은 뇌졸중하고 똑같습니다. 뇌경색하고 일과성 뇌허혈 발작은 둘 다 뇌 위험성이나 앞으로의 뇌경색 재발 발생 위험도가 많이 높은 거는 유사한데, 뇌경색과 허혈 발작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뇌허혈 발작 같은 경우는 증상이 발생하고 24시간 내에 사라집니다. 대부분은 몇 분, 1시간 요 정도 있다가 사라지기도 하시고 몇 시간 있다가 사라지기도 하지만 이런 증상들이 시간적으로 완전히 회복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전조 증상이 왔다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들이 우리가 주의해야 될 뇌졸중의 전조 증상으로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FAST라고 해서 영어로 FAST라고 해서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데, F는 먼저 얼굴입니다. 페이스. 그래서 얼굴 한쪽이 틀어지거나 그 다음에 입이 돌아가거나 눈이 잘 안 감기거나 이런 얼굴의 비대칭성이 발생하는 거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A라고 해가지고 arm입니다. 팔. 팔을 이렇게 들었을 때 한쪽이 처진다. 그다음에 S는 스피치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어눌해지거나 말을 못하거나 하는 경우들이 우리가 흔하게 발생할 수가 있고, 이것들을 빨리 발견할 수 있는 증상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발생을 하시게 되면 T, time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빨리 병원에 방문하셔서 뇌경색을 진단을 받고 그 다음에 빨리 치료를 하시는 게 회복에는 훨씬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이외에 뇌경색 증상으로는 우리가 걸을 때 보행장애라고 그러거든요. 이제 걸을 때 휘청휘청거리거나 한쪽 다리를 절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힘 빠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한쪽 팔이나 한쪽 다리 쪽으로 저린 느낌, 감각이 떨어지는 느낌이 올 수가 있고요. 얼굴 쪽으로도 얼굴이 비대칭이 오는 것뿐만 아니라 얼굴 한쪽에 감각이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뇌졸중이 왔다라거나 아니면 뇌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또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이 보는 거, 시야 장애라고 해서 우리가 사물을 보면 한쪽의 시야가 안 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내가 안 보이는 걸 인식을 못할 수는 있지만 걸어가다가 한쪽에 자꾸 부딪힌다든지 이럴 때는 한쪽이 안 보이는 걸로 증상이 왔다라고 생각을 해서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 이외에는 또 이제 사물이 두 개로 겹쳐 보이는 경우들이 있었죠. 흐릿하다 아니면 두 개로 겹쳐 보인다. 요 경우들은 이제 한쪽 눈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데 양쪽 눈으로 보면 사물이 이렇게 겹쳐 보이거나 이런 경우들이 생기는 경우들을 우리가 복시라고 하고, 요것도 뇌졸중의 주요 증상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두통이 뇌졸중 직전에 경고 신호일 수 있다고도 하셨는데 모든 두통이 그런 건가요?
모든 두통이 뇌졸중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90% 정도의 두통들은 크게 위험한 증상들이 아니고 위험하지 않은 그런 두통들이 되는데요. 약 한 10% 정도 미만으로 위험한 두통들이 있어요. 이런 위험한 두통의 증상으로는 첫 번째로는 갑자기 발생된 두통입니다. 우리 뇌 안에 무언가 문제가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뇌경색이 왔다라든지 피가 터지는 뇌출혈이 왔다라든지 이런 증상들을 우리가 의심을 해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벼락두통이라고 해서 갑자기 깨질 듯한 극심한 두통이 발생을 했을 때는 뇌졸중이나 뇌출혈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통과 동반된 증상들이 같이 있을 때 조금 더 뇌졸중이나 뇌와 관련된 이상으로 발생한 두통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구역질이나 구토가 난다든지 한쪽 팔다리로 마비가 온다라든지 말이 어눌해진다라든지 걸을 때 비틀비틀거리는 양상들이 동반이 된 극심한 두통이라고 한다면 뇌졸중을 의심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그 뇌졸중의 증상들이 잠시 있다가 사라질 수 있다고 설명해 주셨는데 실제로 사례들을 좀 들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 달 전에도 이런 분을 뵀는데 한 40세 남자분이셨어요. 이분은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갑자기 한쪽 팔 다리로 마비가 왔다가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되돌아오셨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는 기저질환으로는 혈압이 있었고 담배를 피우시는 분이었어요. 팔다리 마비는 약 1시간 정도 지속이 됐었고 그 1시간 지난 이후에 증상이 좋아졌고 걱정이 돼서 병원에 오셨고 저희 병원에서 검사를 해봤을 때는 뇌 mri 상에서 이상은 없었지만 mra라고 뇌 혈관을 찍어봤더니 오른쪽 옆으로 가는 중대뇌동맥의 협착이 보였던 분이세요. 이렇게 혈관이 좁아져서 피가 안 가면서 팔다리로 마비가 잠시 왔다가 풀어졌던 분이 있고요. 또 다른 분 같은 경우는 골프를 치시던 중에 갑자기 한쪽이 안 보이는 그런 양상을 보이시고 병원을 찾아오셔서 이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오래 있었지는 않았어요. 오른쪽 시야로 한쪽 부분이 잘 안 보이는 게 한 5분 정도 있다가 풀리셨고 병원에 오셔서 mra 검사를 해봤을 때는 특별한 이상은 없었지만 심장에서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 때문에 혈전이 떨어져 나오는 것 때문에 이런 증상이 왔던 걸로 보였던 환자분도 있었고, 그다음에 작년에 뵀던 분인데 여자 환자분이셔서 60대셨는데 아침에 일어났더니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비틀비틀거리고 그다음에 어지러워서 균형도 못 잡겠고 이런 증상이 한 30분 정도 있다가 좋아졌다고 그래서 이제 따님분이랑 같이 오셨었는데 이분은 이제 머리 MRI를 찍었더니 mri 상에서는 특별한 뇌경색이나 뭐 뇌출혈 이런 건 보이지는 않았는데 머릿속 혈관, 특히나 이제 어지러움이랑 관련있는 머리 뒤쪽으로 올라온 혈관이 좁아져 있는 거를 발견을 하고 이분도 이제 치료를 하시면서 아직까지 같이 다니고 계십니다.
그럼 지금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떤 검진을 통해서 미리 이런 뇌졸중을 예방하거나 발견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검진들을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좀 자주 하면 좋을까요?
일단 뇌졸중의 원인이 이제 위험 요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나이 드시는 거, 그 다음에 술, 담배 같은 일상생활, 비만, 그리고 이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이런 성인병들이 있는데 국가검진이나 아니면 일반 건강검진으로 이런 혈액검사나 질의응답을 통해서 이런 위험 요인이 있는지를 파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뇌경색의 위험성들을 판단을 하려면 제일 좋은 건 이제 MRI나 MRA를 통해서 뇌 안에 과거에 뇌경색이 왔던 흔적이 있었던지 아니면 뇌혈관이 좁아졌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경동맥 초음파라고 해서 이 목 쪽으로 초음파로 보면서 경동맥이 좁아졌는지 혈관벽이 두꺼워졌는지 찌꺼기가 낀 건 없는지를 확인해 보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런 검사는 대학병원 같은 큰 병원에서만 가능한 건가요?
그렇지는 않아요. 요즘은 워낙에 MRI도 많이 대중화돼 있어서 그 다음에 초음파 기계도 많이 대중화돼 있어서 이런 기계들이 있는 병원이면 검사가 가능합니다.